자, 이십일 번 요거 독해 시작을 해보자. 이십일 번. 자, 첫 문장부터 한번 보세요. I suspect인데 얘들아, suspect는 얘가 기본 뜻은 의심하다가 첫 번째거든. 일단 의심하다로 먼저 써보세요. 의심하다. 첫 번째는 의심하다인데 두 번째 뜻이 뭐냐면 생각하다, 추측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생각하다, 추측하다. 여기서는 suspect를 두 번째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뭐뭐라고 추측한다 라고 해석하면 돼. 추측한다, 생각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assume이라는 단어 본 적 있죠? 이 단어로 바꿔도 이상하진 않아. 그래서 I assume 다음에는 지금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문장이 한번 나온 거야. 그래서 나는 뭐뭐라고 추측한다, 나는 뭐뭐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나는 뭐라고 생각해? fungi가 뭐야? fungi는 균류, 곰팡이를 말해. 균류라고 해석하면 돼. 균류들인데 이 fungi는 복수예요. 그래서 수일치 조심해야 돼. 쌤이 써놨는데 fungus로 써놨죠. 얘는 이제 단수. 요건 단수, 이렇게 생긴 건 단수, 이렇게 생긴 건 복수. 그래서 여기 수일치 요거 조심해야 된다. 여기 is 안 됩니다. 자, fungi are a little more forward thinking. 자, 얘가 지금 균류가 소재인데 이 균류들이 뭐 한다고 생각해? 균류들이 뭐 하다? forward thinking이 뭐냐면 앞서서 생각한다. 약간은 좀 더 앞서서 생각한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 거야. 추정을 하는 거야. 다시, 균류들이 뭐 하다? 앞서서 생각을 한다라고 얘기한 거야. 누구보다? Than their larger partners. 큰 파트너들보다. 그죠? 그러면 균류들이 얘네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다른 애들보다 뭔가 뛰어나다는 얘기잖아. 뭔가 좋다는 얘기지. 뭐가 좋은지는 좀 더 보자. 항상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연결해서 보자고 했죠.
네.
Among trees, 누구 사이에서?
나무들.
나무들 사이에서 이 각각의 species가 종들인데 잘 봐. 우리가 each 뒤에는 무슨 명사?
단수.
아, 문법 우리 기억해 보면 each는 뒤에 단수 명사를 쓰고 얘는 형용사니까 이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죠. 그럼 주어가 단수야, 복수야? 단수니까 동사도 무슨 동사?
단수.
단수 동사를 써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species라는 단어는 단수 복수 형태가 똑같아. 단수 복수 형태가 똑같지만 우리가 뭘 보고 알았어? 이 each라는 단어를 보고 아는 거지. each 뒤에는 누가 나온다?
단수.
단수 명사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얘는 단수인 거야. 그래서 동사 수일치 문제 나올 수 있다. 알겠지?
네.
자, 나무들 사이에서 각각의 종들은 해석할 때 뭐뭐 들로 해석하는 거야. 각각의 종들이 fight. 누구하고 싸운다? fight는 누구누구와 싸우다. 누구와 싸운다? 다른 종들과 싸운다. 다른 종들과 싸운다.
자, let's assume. 쌤이 아까 얘기했죠. suspect하고 단어 바꿀 수 있는 게 assume이라고 했지. 생각하다, 가정하다, 추측하다니까 let's assume 뭐뭐라고 생각해보자 라는 거야. 뭐라고 생각해보자? 자, let's assume 다음에 똑같이 접속사 that 생략돼 있어. The beeches가 뭐냐면 너도 밤나무예요. 그래서 너도 밤나무인데 잘 봐. 얘가 주어고 끊어봤어. native는 무슨 사? 얘는 형용사. 자, 형용사 플러스 뒤에 보면 전치사구가 나왔을 거야. 그럼 얘가 하는 일은 뭐다? 앞에 있었던 너도밤나무를 이렇게 수식하겠죠? Native는 어디 어디에서 자생하는, 이렇게 했어요. 자생하는. 그래서 어디에서 자생하는?
어,
중부 유럽이야. 중부 유럽에서 자생하는 너도 밤나무들이, 얘가 주어야. 동사는 어디 있냐? 난 동사 찾는 게 헷갈립니다라는 사람들은 could가 조동사인 거 알지? 조동사가 붙어 있는 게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들아, emerge는 무슨 동사? 자동사. 잘 봐야 돼요, 이 부분. 자동사로 끝났는데 지금 뒤에 뭐가 나왔냐면 형용사와 부사를 보여줬죠. 문법에서. 자, 다시 한번. 앞에 주어가 나왔고 자동사가 왔는데 얘는 누구 자리냐면 얘는 유사보어 자리야. 자, 유사보어가 하는 일이 뭐라고 했지? 유사보어가 하는 일은 주어의, 그치, 상태를 뭐한다? 설명한다. 근데 주어란 애를 다시 보면 명사잖아요.
예.
그치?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건 누구야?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야, 부사야? 그치? 그래서 부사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부사는 유사보어 자리에 올 수 없다. 왜? 얘가 누구의 상태를 설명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건데 주어가 명사지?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게 뭐겠어?
형용사,
형용사인 거야. 자, 그럼 다시 중부 유럽에 서식하는 혹은 자생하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 중부 유럽에 서식하는 너도 밤나무들이 자, could emerge 뭐 할 수 있어? 나타날 수 있는데 victorious하게 나타난대. victorious 무슨 뜻이에요? 이게 우세한이야. 근데 해석할 때는 우세하게. 어. 우세하게 나타날 수 있다. In most forests there. 어디에서? 그곳에 있는 대부분의 숲에서, 대부분의 숲에서 뭐 한 것처럼? 우세한 것처럼 나타날 수 있다야. 해석됐어요? 이게 우세한이에요. victorious가. 음, 다시 한번. 어디에서 자생하는?
그
중부 유럽에서 자생하는 혹은 서식하는 너도 밤나무들이 어디에서? 그곳에 있는 대부분의 숲속에서 어, 우세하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인다, 나타난다라고 어, 생각해보자 라는 거야.
대학의
여기까지 해석됐어? 음, 다음 문장 가보자.
자, would this really be advantage? 나왔어요. 여기서 this 땡그라미 우리 독해할 때 지대서치 기억하지?
네.
지대서치. 그럼 이것이 뭘까? 앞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봐요. 너도 밤나무가 어떤 상태인 것?
그 우세하게 나타내.
우세한 상태로 나타나는 것이야. 다시 여기다 쓰면 될 거야 이제. 너도 밤나무가 우세한 것. 너도 밤나무가 우세한 것. 너도 밤나무가 우세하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널리 퍼져 있다는 뜻이야. 알겠지? 널리 퍼져 있다는 뜻이야. 그럼 너도 밤나무가 우세한 것, 너도 밤나무가 널리 퍼져 있는 것이 정말로 이점일까? 이로운 것일까? 좋은 것일까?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이해됐지? 자, 물어봤어요. 물어보고 나면 대답하는 게 중요하겠지? 자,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 If a new pathogen, pathogen 무슨 뜻? 이건 병원균이야. 지금 기본 단어입니다. 이제 외워야 돼요. 만약 새로운 병원균이 come along이 뜻이 뭐냐면 나타나다의 뜻이야. 나타나다. 만약 새로운 병원균이 나타난다면 어떨까? 이거야. 그 다음에 문법 보세요. that이랑 what 나오는 거 나왔지? 자, 나타나다는 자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문장이 한번 끝난다. that이랑 what이랑 문제가 나오면 어디부터 보라고 했어요? 뒤부터 보라고 했지? 자, 뒤를 봤더니 누구부터 나왔어? infect라는 단어부터 나왔어. 이건 누구누구를 감염시키다고 타동사야. 그럼 누구 없죠? 뒤에? 주어가 없지? 그럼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 자, 그럼 불완전한 문장이 왔을 때 that은 이름이 뭐였지? 관계 대명사고 무슨 절?
명사.
무슨 절? 관계 대명사 that은 형용사절. 그치? 우리 what은 이름이 두 개였죠? 뭐뭐였니?
의문사.
의문사도 있고 관계대명사도 있지만 무슨 절로 된다 얘네들은?
얘들은 명사절.
명사절이다. 여기까지 정리가 됐지? 자, 잘 봐. 명사절과 형용사절의 차이인데 이거 어떻게 풀자고 했지? 선행사가 있다 없다로 풀지 말고 어떻게 풀라고 했어?
네.
명사절은 앞에 무슨 문장으로 끝나 있을 거야?
완전
불완전한 문장. 형용사절은 앞에 완전한 문장 끝났을 거라고 했죠?
완전한
기억하지? 자, 다시 접속사 if 왔어. 주어 나왔고 자동사야. 무슨 문장이지?
완전한 문장.
그렇죠. 앞에 무슨 문장이 와 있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이 앞에 나왔기 때문에 무슨 절이 답이 돼야 돼?
형용사절.
형용사절이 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수식하는 선행사가 누굴까? 바로 주어였던 new pathogen. 얘가 주어이긴 한데 명사지? 얘가 바로 선행사인 거야. 그러면 이 관계사절, 이 형용사들이 수식하는 게 누구다? 바로 요 주어인 거야. 요렇게.
그럼 어떤 병원균?
새로운
어, 어떤 병원균? 여기 해석해야지. Infected most of the beeches. 대부분의 너도밤나무를 감염시키고 그들을 죽이는, 그들을 죽이는 새로운 병원균이 나타나게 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감 병
자, 상황을 좀 이해해봐. 위에서 어떤 상황이 나왔었어? 뭐라고 가정해보자. 너도밤나무가 어떤 상황?
그 우세한
우세한 상황. 그지? 이 너도밤나무가 우세한 상황이 좋은 걸까? 라고 한 거야. 물어봤지? 그 다음 뭐라고 나왔어?
그 그 너도
어떤 병원균? 너도밤나무, 그지? 대부분의 너도밤나무를 감염시키고 그들을 죽일 수 있는 병원균, 이 새로운 병원균이 나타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해석됐어요? 그 다음 다시 또 봐봐. if 왔고 과거 동사 왔지? 여기는 조동사의 과거형 뒤에 동사 원형을 썼어. 그럼 요 if는 무슨 if야? 가정법 과거지?
과거
이해가 되죠? 어, 문법 챙기고 여기에 과거 동사 왔고 조동사의 과거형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온 거니까 이해가 될까? 내신이라면 이 부분을 나올 수 있어요. would happen. 음. 여기 자리에 누가 나오면 틀릴까? would have pp 이렇게 쓰는 건 안 되죠? 이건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조심해야 돼. would have happened 이건 안 됩니다. 어법 챙기세요. 자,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사 번 문장 다시. This가 뭐였지? 너도밤나무가 우세한 상황. 됐지? 우세한 상황이 좋은 걸까? 라고 물어봤고 이건 약간 대답 같은 건데 한 번 더 물어봤어요. 만약 어떤 병원균이 너도밤나무 대부분, 대부분의 너도밤나무를 감염시키고 그들을 죽일 수 있는 새로운 병원균이 나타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라고 또 물어봤어.
그 그 네.
그럼 또 대답하겠지. 이거 보자. 자, in that case 무슨 뜻이야?
그런
그러한 경우에는 여기서 말하는 this, 여기도 봐봐, that. 이것도 지대 such 보이지? 그 경우, 어떤 경우? 대부분의 너도밤나무가 감염돼서 죽임을 당한 경우겠죠. 이 경우에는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뭐가 더 낫지 않을까? 뭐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어떤 상황? If there were, 여기서도 가정법 과거기 때문에 was 쓰지 않은 거야. 자, if there were a certain number of인데 얘들아, a number of 많이 본 것 같다? 무슨 뜻이지 이거?
뭐뭐의 수
뭐뭐의 수인가요? A number of가
많은 뭐 많은 네.
많은이지. 수가 아니야. 자, 많은, 많은 수의 다른 종들. 그치? 많은 수의 다른 종들이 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거야. 어디에? 주변에. 그 많은 다른 종들이 누구야? 오크나무나 메이플이나 뭐 다른 나무들이겠죠? 근데 어떤 나무들이래? That would continue to grow. 계속해서 자라서 provide shade.
그늘을
그늘을 제공할 수 있는 다른 종들이 다른 종들이 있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한 거야. 자, 여기서 끊었어. 왜 끊었을까요? 동사 나왔고 목적어 나왔으면 끝나는 거 알지?
목적. 네.
그럼 얘는 무슨 사?
그래서
무슨 사? 분사. 분사가 명사보다 뒤에 올 때 어떻게 풀자? 어떻게 풀어야 돼?
저거
목적어를 가지고 따지죠. 목적어 뒤에 있나 없나 확인해봐.
어, 없습니다.
없죠?
네.
그러니까 피피형을 쓴 거야. 그럼 필요로 되어지는 그늘이네?
네.
그지? 누구에게 필요로 되어지는 그늘이야?
새
새로운 세대의 어린 너도밤나무.
너도
새로운 세대의 어린 너도밤나무에게 어린 너도밤나무가 뭐 하는데? To sprout, 싹을 틔우고 성장하는데 필요한.
싹을
다시 여기 for 플러스 여기 목적격. 이 부분이 for 플러스 목적격이고 이걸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그럼 누가? 새로운 세대의 어린 너도밤나무가 뭐 하는데? 싹을 틔우고 자라는데 필요로 되어지는 필요로 되어지는 그늘. 이 그늘을 제공할 수 있는 요 여러 다른 종들, 이 여러 다른 종들이 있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한 거야. 됐지?
네.
그럼 뭐가 더 좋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도밤나무 한 종만 다, 어, 만연하고 쭉 퍼져 있는 게 좋은 거야? 아니면 여러 종이 있는 게 좋은 거야?
여러 종의 나무가
여러 종이 있는 게 좋다고 한 거지. 다시, 뭐보다 뭐가 더 좋아?
그 다
너도밤나무 한 종만 있는 것보다 여러 종이 있는 게 좋다고 한 거지.
여러 종의 다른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까? 다음 문장 잘 봐. Diversity, 그래서 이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Diversity 무슨 뜻이야?
다양성.
이게 다양성이죠. 다양성이 뭘 제공한다? Security, 안정성이야.
오,
뭐에 대한 안정성? Ancient forest니까 숲이죠.
오, 오래된
그치? 오래된 숲에 대한 안정성을 제공한다. 오래된 숲의 안정성을 제공한다. 그러면 오래된 숲의 안정성을 제공하는 거면 좋은 거잖아요?
네.
거꾸로 가봐. 오래된 숲의 안정성을 제공하는 게 뭐지?
그 다양 네.
다양성이지? 그럼 다양성은 좋은 거야. 자, 이 지문은 숲에 뭐가 좋은 거야?
다양
다양성이 좋은 거지. 다양성이 숲에 좋은 거죠.
네.
다시, 다양성이 있는 숲이 좋은 거지. 그렇게 적어볼까? 다양성이 있는 숲이 다양성이 있는 숲이 좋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다양성을 갖추고 있는 숲이 좋죠. 그래서 diversity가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 다양성이란 단어로.
네.
자, 그 다음에 다양성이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다 결과 그리고 because가 들어가 있는 문장 보지? 그럼 원인이겠죠? 뭐 때문에 그럴까? Fungi. 이거 복수라고 했지? 수일치 조심해. 자, 이 균류들도 뭐뭐도 균류들도 very dependent on. 잘 봐. Be dependent on 뜻이 뭐야?
뭐뭐의
뭐뭐에 의존적이다. 디- 의존하다도 되는데 be dependent는 be dependent on은 자, 잘 봐요.
네.
Be dependent on 얘하고 똑같은 게 뭐야?
Depend
depend on이겠죠? 그럼 뭐뭐에 의지하다, 의존하다가 첫 번째. 두 번째가 뭐야? 뭐뭐에 달려있다. 됐지? 자, 그러면 이 fungi가 이 균류들이 뭐에 매우 의존해요? 안정적인 컨디션 무슨 뜻이야? 이게 환경. 환경. 상태라는 뜻도 있고 조건이라는 뜻도 있고 환경이라는 뜻도 있어. 그럼 안정적인 상태, 안정적인 환경, 안정적인 환경에 매우 뭐에? 의존하는 거지. 의존하기 때문에 they support other species underground. 땅 속에 있느냐, underground는 땅 속에 있는 다른 종들을 뭐해? support, 지지한다. 지원한다지. 그리고 protect them. 얘네들을 뭐로부터 지켜줘요? Protect A from B. 자, 그리고 이들이 뭐 할 수, 뭐 하는 것으로부터 보호해주지? Complete collapse.
완전
완전한 collapse가 뭐야? 붕괴. 완전한 붕괴로부터 그들을 보호해준다, 지켜준다 라는 거죠. To ensure that 뭐 할 수 있도록?
그
이 부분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할 수 있도록.
자, 뭐 할 수 있도록? One species of tree. 한 나무의 종이, 한 나무의 종이 doesn't manage to 뭐 하지 못하도록.
그 지배적이죠.
음. 자, 나무, 한 나무 종이 뭐 하지 못하도록? 지배하지 못하도록. Dominate가 지배하다의 뜻도 있고 우세하다의 뜻도 있어요. 우세하다 적어보자. 그래서 한 나무 종이, 나무의 한 종이 뭐하지 못하도록?
우세하죠.
우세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이 그들이 완전한 붕괴하지, 완전한 붕괴로부터 막는다 이거지. 해석됐나요?
네.
음. 오케이. 그래서 맨 위에 제목 좀 가보자.
이거 the인데 the가 빠졌네. The action of fungi that, 자, pursue, pursue는 추구하다라는 뜻이거든. 어, 추구하다는 seek라는 단어도 있어요. 아까 diversity라는 단어 중요하다고 했지? 그럼 다양성을 추구하는 다양성을 추구하는 뭐 균류의 액션, 작용 이거예요. 균류의 작용. 근데 뭘 위해서? For the stability of forest. 숲의 안정성. 숲의 안정성을 위해서 뭐를 추구하는? 다양성을 추구하는 균류의 작용 이렇게 한 거야. 다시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 숲에 뭐가 있는 게 좋다는 얘기야? 다양성이 있는 게 좋은 거다. 됐지? 숲에는 다양성이 좋은 거야. 그래서 핵심어는 다양성이에요. 이렇게 정리하자.